황사 막을 수 있어 없어요? 나는 100% 막을 수 있어 없어요? 식수오염 100% 막을 수 있어 없어요? 모든 보는 철수한다. 알겠습니까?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강과 하천을 다 살려내. 알겠죠? 그래서 식수오염, 여러분들이 지금 마시는 식수는 여러분들이 식당, 지금 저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마는 생수 있죠? 그게 이름이 뭐로 돼 있지? 어? 그냥 숫자만 붙어 있죠? 그러면은 생수는 뭘까? 이거는 식수요. 요거는 샘물이라고 그래요. 알겠죠? 요거는 생수야. 그러면 생수는 시골에서 트레박으로 퍼올린 그게 생수야. 알겠죠? 펌프로 올린 그게 생수야. 그럼 사람은 생수를 먹어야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지금은 전부 판매하는 물은 식수야. 알겠습니까? 그래 식수는 뭐지? 미네랄을 다 뽑아내버린 거야. 썩지 말라고. 맞죠? 그러니까 식수는 미네랄을 빼버렸으니까 그 식수는 오래 놔둬도 썩어 안 썩어? 안 썩어. 맞죠? 그러나 생수, 시골에서 트레박으로 퍼서 마시면 그게 미네랄 덩어리지, 그죠? 그게 인체에 엄청 좋은 거야. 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은 하도 물이 오염되니까 이 물을 먹고 살아, 지금. 그죠? 이 물을 먹는데 나도 여기서 밥을 먹으면 이 물을 먹어야 돼. 그 여기는 한 100가지의 화공약품 들어가서 안 들어가서? 지금 수돗물에 한 100가지 화공약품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갑니다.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먹는 이 식수는 지금 썩은 물이지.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이거 내가 썩은 물을 먹으면 나한테 난리나. 그래서 서울시 아리수는 약을 많이 넣어서 정제했으니까 식수로서는 괜찮아. 알겠죠? 그런데 참고로 알아두세요. 서울시에서 나오는 아리수 있잖아. 아리수는 식수고 서울시가 만들어내는 수도는 생수야. 알겠죠? 그래서 수돗물은 식수입니까? 생수입니까? 생수예요. 알겠죠? 강물을 그대로 걸러가지고 가져오니까 수도로 보내주니까 썩을 염려가 없잖아. 어? 그래서 수돗물은 몸에 좋은 거야. 알겠습니까? 생수는 먹으면 먹을수록 온갖 질병이 오는 거야. 생수는. 그러나 아니 이 샘물이나 이런 거는 생수는 무조건 좋은 거야. 알겠죠? 이런 식으로 이 생수 수도 공급하는 이 생수를 좋은 걸로 공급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러니까 사 먹는 물은 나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수도로 해서 먹는 물은 다 좋은 거야. 그래서 수도물을 가라앉혀 가지고 약품이 날아가게 하고 찌꺼기 가라앉게 하고 먹으면 좋아. 알겠죠? 또 내 강의 들을 때 얼굴을 펴야 돼.
반가운 사람이 와 있어, 안 와 있어요? 내가 자세히 보면 성경에 나오는 세리야, 세리. 왜 그런지 알아요? 나는 여러분한테 뭘 빌려줬냐면 공짜로 준 게 많아. 태양세를 안 받아. 맞아, 안 맞아요? 지구세 받아, 안 받아요? 지구 사용료 내 여러분한테 청구할 수가 있어. <laughs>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물세 받아, 안 받아요? 물세도 안 받아. 여러분들은 내한테 세를 안 내는 거야. 지금 저 태양, 저 에너지 사용료 냅니까? 안 내잖아. 이런 걸 다 주니까 나는 이거 받으러 온 세리야, 세리. <laughs> 알겠죠? 그런데 이걸 안 받으니까 여러분들은 물에 대한 고마움도 몰라. 이 물이, 물세를 받는다. 우리는 하늘에다 물세를 한번 낸다고 생각해요. 엄청난 거야. 이 햇볕을 돈 주고 사야 농사를 진다고 하면 생각해봐. 맞아, 맞아요. 여러분 다 망해요. 그래서 햇볕도 공짜, 지구도 공짜, 물도 공짜, 몸도 그냥 줬어. 맞죠? 몸도 공짜야. 그런데 몸을 그냥 줬더니 이걸 관리를 잘 안 하네. 맞아, 맞아요. 제대로 관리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 몸도 사실은 여러분들 게 아니야. 관리를 맡겨놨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땅에 있는 걸 가지고 몸을 만들어 줬더니 가지고 있는 거야. 그 몸을 잘 관리해 줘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 식수 오염은 우리 육체의 오염이야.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후손들에게 맑은 물을 먹이겠다. 어떻습니까?